행복한 인생을 만드는 한 편의 시. 아침마다 시 속삭여주는 남자. 내가 늙었을 때 난 넥타이를 던져버릴 거야. 드류 레더. 내가 늙었을 때 난 넥타이를 던져버릴 거야. 양복도 벗어던지고 아침 여섯 시에 맞춰놓은 시계도 꺼버릴 거야. 아첨할 일도 먹여 살릴 가족도 화낼 일도 없을 거야. 더 이상 그런 일은 없을 거야. 내가 늙었을 때 난 들판으로 나가야지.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여기저기 돌아다닐 거야. 물가에 강아지 풀도 건드려보고 납작한 돌로 물수제비도 떠봐야지. 소금쟁이들을 놀래키면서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